안녕하세요. 1월 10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자, 아들 hi, 딸 hi.
Hi. Hi.
다 가져오지?
네.
핸드폰도 가져와요?
가져와요. 아.
괜찮아. 가자. 어? 오케이? 갖고 올 거야?
갖고
빨리 갖고 와.
Run, run, run.
네. 한 번씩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죠?
네.
네. 아하, 갖고 왔어요?
갖고 왔어요.
핸드폰 근데 학교 왜 갖고 다녀요?
아, just in case.
학교에서 핸드폰 못 하죠?
못해요.
그러면은 돌아오는 스쿨버스에서 할 수 있네?
응.
그거 재밌겠네. 요즘은 스쿨버스 핸드폰 뭐 해요?
Geometry Dash.
어, 진짜?
네.
진짜? 옛날에 Geometry Dash 많이 했는데 오락이에요, Geometry Dash가. 요즘 차에서 해요?
아, 아니 그거에서 버스에서.
어, 버스에서. 다른 핸드폰 차에서 뭐 해요? 버스에 돌아오는 버스, 스쿨버스에서 핸드폰 뭐 해요?
게임이요.
어떤 게임이에요? Dude.
Geometry Dash.
아, 이 차가 고장나서 이게 자꾸 소리 나는 거예요. 아이고, 시끄러.
아니, 뭐라고?
Geometry Dash 한다고 딸. 딸은 몇 개 clear 했어요?
세 개?
세 개? 많이 했네.
오빠가 한 번, 한 개는 해줬어요.
어? 그러면 안 되지. 오빠는
아니, 근데 like 98%였어. 그 진짜 못하겠어.
어, 진짜?
네.
아, 오빠는 몇 개 clear 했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Wait, wait. Steer, run this, back on track, Poltergeist, dry out, base after base, can't let go. Jumper, time machine.
Oh my God.
X step.
Hexagon.
No. Clutterfunk. I X step.
X step.
Theory of Everything. Electroman Adventures.
빰빰빰빰.
아빠. Blast processing. <coughs> Dash.
Finger dash?
No, just dash.
How about Hexagon Force?
Oh, Hexagon Force. You're naked.
<gasps> Oh my God. 야, 씨. 어? 그거는 진짜 unreal이다. <laughs> 어?
아니, 아니에요. 진짜 Geometry Dash에 sweat도 있어.
얘 정도면 sweat이야.
그거 하는 애도 없지 이제.
없어요.
어.
미크랑 데니엘은 아직도 해요.
해.
아, 이름.
어, 괜찮아. 예. 어. 그,
걔네들은 sweat이에요.
야, 걔들은 참. 근데 걔들도 아빠가 원래 이과야.
응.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STEM이야. Science 아빠가 physics 나왔잖아.
근데 그게 Geometry Dash랑
아니, 아니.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해. 애들이.
그 게임?
게임이나 그런 그 게임이 아니라 그런 아무튼 그런 science 성향이 있다고 애들이.
그게 Geometry Dash 말하는데 왜 그게 나와요?
글쎄 말이야. 그래서 걔들도 그 ELA 이런 거 싫어하더라고.
아빠 ELA는 다 싫어요.
그래?
What? I don't.
Except for you.
어, 남자애들이 보통 싫어해.
제일 싫어요.
어, 남자애들이. 여자애들보다 남자애들이 더. 그리고 여자애들은 STEM 싫어하고
What? No.
그런 애들 많어. 여자애들. Math 싫어하는 여자애들 많다. 남자애들도 많은데
네, 예선 안 좋아요.
Math는 다 싫어요.
math는 다 싫어해요.
다 싫어요.
어,
Well, 싫어하진 않은데 그냥 좋진 않아요.
어, 그렇지. Math가 좋은 사람은 많이 없어.
재밌어.
아빠도 옛날에 학교에 뭐 50명 이렇게 다녔거든? Math 좋아하는 애들 한,
50명밖에 안 다녔어.
아니, 한 클래스에. 한 클래스에.
우리 6th grade에 제일 큰 클래스가 30 명이었어요.
음.
밴드에 40몇 명이었는데.
그거는 band는 전부 다 합친 거지.
네.
아빠는 homeroom에 50명, 50몇 명 있었다니까. Homeroom에.
What?
근데 이제는 한국에서 그 population이 줄어가지고 한 클래스에 한 30몇 명 그러던데.
그게 average.
어.
Wow.
야, 오늘은 날씨가 안 추워, 덜 추워. 40도야.
어.
낮에는 쌀쌀해. 낮 최고가 47도인가 그거밖에 안 돼.
Maxwell 40도 아니야. 39도.
어, 그래. 좀, 40, 지금 이제 떨어질 거야. 한 30, 한 5도 정도 될 거다. 근데, better. 28도보다 낫지. 그지?
아빠가 시동을 한 5분 전에 걸어놔서 좀 따뜻해, 차가. 오늘 신나는 금요일 뭐 해? 뭐
그 Decades Party.
오늘이야?
네.
오. 오. 윤서는 신나는 금요일.
없어.
뭐 브레이크 이런 거 없어?
Extra break.
어, extra break.
Wait, today's extra break?
아니야, 얘기 안 했어. 브레이크도 있어, 윤서? 브레이크도 있어?
네.
어.
10분.
엑스트라는 없어?
없어요.
아. 다른 애 엑스트라 있는데 아들 없어?
Grace, you have extra break?
I think probably not. Maybe. Maybe.
Grace, you don't.
I mean, usually on Fridays we get
I know, but that's at the end of the month.
지금은 almost beginning of the month 아니야?
네.
Second week니까 없지.
Grace, extra break is.
그레이스 하지 마.
It doesn't even matter.
그래도 let's be safe. 아.
아빠, no one watches these anyway.
그래?
네.
Out of like thousands, 한 번만 말해도 no one's gonna notice.
어. <laughs> 그거 맞는 말이야. 야, 너네가 나중에 이거 봐. 이 채널. 오케이?
네.
아빠 죽은 다음에 이 채널 보면 얼마나 좀 메모리가 있을 거 아니야. 너네 얘기 많이 했어, 내가. 아, 좀 조용히 좀 해, 얘는. 아우, 시끄러. 야, 그 모델 Y 새로 나온 new model 주피터?
응. Jupiter.
어. 중국에서 이제 판대. 중국하고 한국에서 판대. 근데 비싸대. Anyway, 우린 산다. 근데 우리는 지금 나온 거는 5 seater고 우리는 6나 7 seater 살 거야. 3 row. Third row 있는 거. 올해 말에 미국에 나올 거야. 그게. 얘 가고 쟤 가고. 쟤 양심이 없어. 자기가 왜 가? 저렇다니까. 오늘은 살짝 가겠다, 체육관에.
어,
7시 한 42분에 도착할 거야.
네. 아, 그러면 안 가.
안 가?
안 가.
어, 42분.
40분에 release.
어, 그럼 지금 39분이니까 40분에 release? 오케이.
You have been released.
지금 가면 딱 좋네. 그지? 여기 차 봐. 이건 뭐 오는 거니까 nothing.
응.
20, 한 7, 8분에 나가면 딱 좋은 것 같아.
네.
차도 그렇게 안 많고 체육관도 안 들리고. 날씨 풀리면 이제 테니스 해야지. 코치 이름 좀, 그 연락처 좀.
응.
그 얼마고 걔 몇 분씩 하나?
네.
아마 아빠 생각 한 1시간에 60% 할 거야.
$1 a minute.
어,
Very expensive.
Very. 그러니까 사실 알렉스 코치랑 할 때도 잔소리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네. 단순 잔소리 아니야.
그것도 $2 minute이야. 알렉스 코치.
$2 a minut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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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2 $1 for 2 minute이야.
Oh wow.
Strictly speaking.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수야, 잔소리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It's 50 cents a minute.
아빠.
어, 그러네.
왜 아빠는 비디오에 editing software 가서 이름 blur out 하지 않아요?
아, 귀찮아서. 야, 그거 야, 찍어서 올리는 것도 힘들다, 야. 근데 editing까지 어떻게 해?
Daniel, no one really watches this.
한 1000 subscriber 있고 그러면 이제 하지. 1K 정도 되면 이제.
1K 언제 살 거예요, 그러면?
1K? 어디 되겠지 뭐. 어. 이러다가 확 된다니까?
And
이러다가 확 될 수 있어.
아빠. <clears throat> 뭐 재밌는 걸 post하면 그렇죠.
그럴까?
아, 그거 1,000 subscribers 하면 face reveal 하세요.
아무래도 그걸 해야겠다. 그 포트나이트를 해야겠다.
아,
Yeah.
Yes.
no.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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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들이 갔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덜 춥네요. 30도대네요. 30도대. 아이들은 잘 또 갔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좀 부담 없이 갔네요. 자, 경기가 어저께 하루 주식시장이 쉬었어요. 존 F 케네디 서거를 추념한다는 뜻에서. 야, 미국은 참 그래요. 전직 대통령 죽었는데 주식시장이 다 쉬어요. 채권시장하고. 아니, 머릿기사만 보니까, 어? 아, 존 F 케네디 아니죠. 지미 카터죠. 네. 지미 카터가 평생 뭐? 2억 얼마짜리 집에 살았대나?
그리 검소한 거예요. 그리. 그러니까 사람이 검소하기도 하지만 그런 생활 방식이 그냥 익은 거예요. 지미 카터가 뭐 몇십 년 동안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 했대잖아요. 그런 방식이 그렇게 사는 게 그냥, 그러니까 물건이 그렇게 행복을 주지 않고 그렇게 사는 게 참, 그러면서 다른 일에 역점을 뒀죠. 뭐 남들 집 져주고 참 훌륭한 사람인 거예요. 엄청나게. 아니 전직 대통령 죽었다고 뭐 추모하고 주식시장 쉬고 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좀 미국이 그런 게 있어요. 그렇게 좀 훌륭한, 어? 누가 그랬죠? 링컨이 그랬나? 백악관 나오면서 만년필 하나까지 다 놓고 왔다고? 아 좀 그런 멋진 게 있어, 미국 사람들. 그런 거 닮아야 돼요. 참 그런 거 닮아야 돼요. 어? 막 사회 기부 같은 거 엄청나게 하고 죽을 때 또 유산 같은 거로. 그거 진짜 멋진 거예요. 참. 물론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그죠? 뭐 미국 뭐 이렇다 해도 보통 사람이 그렇게 어디 뭐 죽으면서 유산 어디다 사회에 기부하고 이런 거 잘 없어요. 그런 거 잘 없어요. 우리나라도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 무슨 뭐 사회에 막 떵떵 기부하는 거는 연예인, 수십억씩 수백억씩 버는 연예인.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세월호 참사가 났다. 그래서 뭐 유가족이 그 위로금이나 뭐 그런 걸 받았는데 그거 기부하잖아요. 그럴 때 기부하죠. 그죠? 예. 아들의 뜻을 기리면서. 보통 사람들이 뭐 그러면서 뭐 어디 기부 안 하잖아요. 예. 뭐 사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정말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하죠. 그런 귀족들이 몸소 실천하는 그런 거죠. 참, 참 멋진 거예요. 예, 진짜 근데 그런 거 참 멋진 풍토고 배워야 될 풍토예요.
자, 오늘은 어저께 학교에서 할 일을 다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학교를 가지 않고 이제 집에서 마지막 날, 마지막 쉬면서 이제 정리를 하고 월요일부터 개강입니다. 아, 이번 학기 새로 한 5, 6년 만, 5년 만에 가르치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또 조금 힘들겠죠. 뭐 막 많이 바뀌었어요. 이것저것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신경 많이 쓸 거예요. 근데 뭐 대충 해야죠. 그것 때문에 신경 많이 쓰고 원래 제가 재밌어 하던 과목이에요. 근데 그게. 예. 경제는 계속 안 좋아요. 경제는 계속 안 좋아요. 지금 어저께 다행히 하루 쉬는 바람에 주식시장이 덜 떨어진 거예요. 오늘 또 뭐 좀 오를지도 모르고 떨어질지도 모르고 계속 안 좋을 거예요. 이제 뭐 금리 소식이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금리 앞에 장사 없는 거예요. 저희도 원래 한 금리 좀 많이 떨어지고 그러면은 올해 말에 refinance 해서 다시 대출을 하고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 택도 없어요. 금리가 그래도 1% 이상 떨어져야지 refinance 할 가치가 있지. Refinance 하면 돈 들고 그러는데 그것도 뭐 얼마 조금 떨어졌다고 그거 refinance 하면 안 돼요. 참 쉽지 않네요. 그동안 이제 저 사놓은 집값이 오르는 거죠. 부동산은 그거 보는 거예요. 부동산은 그냥 지가 돌아가게 버티고 굴러가다 보면 원금은 못 갚아요. 거의. 원금은 지금 뭐 한 5% 갚을래나? 95% 이자 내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죠. 부동산 가격이 지금 뭐 1, 2년에 안 오르는데 한 5년 이제 그렇게 있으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죠. 5년, 10년 그렇게 보고. 그래서 중간에 그거를 팔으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다가 좀 오르면 팔아라. 근데 뭐 굳이 그럴 거 없죠. 예, 굳이 그걸 팔을 거 없다고 봐요. 뭐가 부담되지 않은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또 부동산은 또 이 주식이나 이런 게 또 주지 못하는 또 그런 어떤 다른 느낌이 있어요. 좀 이렇게 안전자산 아니에요, 부동산. 미국의 집값이요, 절대 안 떨어져요.
집값이 오르면 올랐지 절대 안 떨어져요. 그리고 지금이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는데 이제 금리 떨어지면은 <clears throat> 거래 활성화되면 또 막 올라요. 이 차 가고 이 가고 얘 가고 세우고 제가 가면 돼요. 자, 요 차들은 다 지가. 아유, 한 7시 한 그때쯤 나오면 딱 좋네요. 한 28분쯤 나오면 아이들도 기다리지 않고 딱 잘 들어가네요. 그래서 확실히 분산 투자하는 거는 중요한 거고, 부동산, 주식, 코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부동산은 이제 뭐 쉽게 할 수 없는 거고, 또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주식은 올해 사야 돼요. 주식은 올해 주식시장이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이럴 때 사야 돼요. 코인도 아직 좀 여지가 남아 있어요. 아직 한 얼마 좀 한 제가 볼 때 한 2월 달 말 정도까지는 좀 살 여지가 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사면 안 돼. 이제 많이 올라가지고 <clears throat> 그 이후에는 사면 안 돼요. 또 비트코인이 올해 10월쯤 정점을 찍을 거예요. 올해 10월 대충 예상한 바 올해 10월쯤 정점을 찍을 거예요. 그리고 알트코인은 올해 한 11월? 비트코인 정점 찍고 몇 주 안 있어요. 2주인가? 그럴 때 싹 다 팔아야 돼요. 싹 다. 비트는 사실 비트코인은 예, 비트코인 팔아야 돼. 다 팔아야 돼. 코인은 무조건 다 팔아야 돼. 아, 올해 말에 세금 좀 많이 나오고 내년에 세금 많이 나오겠네. 팔면 또 세금 내야 되거든. 세금 낼 것도 남겨놓고. 그래서 비트코인이 올랐다 떨어지면은 10만 불 아래로 잘 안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떨어졌을 때 내년에 이제 싹 사야죠. 일단 올해 말에 판 다음에 차를 사고, 차를 사야 돼요. 차가 모델 Y가 새로 나왔어요. 이제 중국에서 테슬라 모델 Y가. 저희는 그거가 5인승인데 7인승이 나올 거예요. 이제 북미에 올해 말에 7인승이 나올 거예요. 그걸 살 거예요. 6인승. 그걸 사서 이제 아이들 라이드하고 이제 어디 우리 여행 가면 그거 타고 가고, 모델 3 타고 다녔는데 3가 좀 작잖아요. 네, 그럴 거예요. 그리고 와이프 애썼다고 한 몇백만 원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돈으로 코인을 또 살 거예요. 또 사서 이번에는 한 3년 묵혀둔다, 4년 정도, 아, 3년이죠. 네. 아, 4년? 4년 정도 묵혀둔다 생각하고 이제 코인을 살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 그러니까 제대로 투자를 할 거예요, 이번에. 좀 코인 투자를 좀 제대로 할 거예요, 이번에. 너무 이제 어설프게 했어요. 이번에는 너무 어설프게 했고, 다음에 그러니까 코인은 4년이 주기가 있어요. 4년 주기. 그래서 올해 10월 달에 피크를 완전 친 다음에 최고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다 떨어져요. 싹 다 떨어져요. 그냥 완전히 바닥이 보일 때까지 탈탈. 그때 사놓는 거예요. 그때 사놓고 3년 반 또 묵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7배, 8배 뭐 이렇게 먹는 거예요. 중간에 사면 뭐 잘하면 2배 먹죠. 잘하면. 근데 어디 투자가 2배 돼도 그거 큰 투자죠. 돈이 커지면. 그죠? 주식시장에서 2배 되려면 주식시장 쉽지 않아요. 코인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오르는 게 없으니까 조심해야죠. 그 대신 이걸 알고 해야 돼요. 모르고 하면 큰일 나고. 다음 이제 투자할 때는 좀 제대로 해가지고, 제 목표가 코인 한 개 정도는 사야지. 네. 이번에 뭐 반 개도 못 샀죠, 이번에. 그래서 뭐 그때 돈이 없었고. 근데 코인 한 개 정도는 있어야 뭐가 좀 올라도 뭐 비슷하게 뭐 enjoy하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아마 와이프는 주식, 저는 코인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날이 좀 흐린데 지금 아틀란타에는 눈 와서 뭐 난리 났대요. 예. 지금 북극에서 찬바람이 오는 바람에 갑자기 한 2주 동안 한파가 오는데, 자, 바라기는 이번이 이제 마지막 추위가 되기를. 예. 원래 여기가 이렇게 안 춥지 않거든요. 겨울에도 뭐 한 30 몇 도 뭐 이 정도 밤에가 제일 추운 건데, 지금 뭐 20 몇 도 막 계속 그랬잖아요. 자, 이제 무사히 집에 왔습니다. 무사히 집에 왔고, 옆집은 저 부러진 나무를 아직도 안 치우네요. 와, 대단해. 저 치워줘야지. 보기도 안 좋은데 저걸 어떻게 뒷마당에 저를 놓고 계속 사냐. 중국 사람들 대단합니다. 저 사람들 따라하면 돈 번다고 그래. 옛날부터 중국 사람 따라하면 돈 번다고. 진짜 돈 안 써요, 중국 사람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아침 방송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